다음은 고구려의 발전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시기순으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사료를 제시를 해서 이 사료에 해당되는 왕의 업적을 순서대로 고르는 거니까 두 번을 꽈버렸네요. 일단 가 핵심 힌트가 있어요. 뭐죠? 낙랑군을 공격했다. 누구죠? 미천왕. 몇 세기? 4세기 초반의 미천왕. 정확히 얘기하면 313년. 자, 4세기 초반이라고 쓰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나는 어허, 순도에 의해서 불교가 들어왔죠. 소수림왕이죠. 4세기 후반. 그 다음에 다는 한성을 점령하고 개로왕을 죽였다. 그러니까 장수왕 475년 5세기 후반. 그 다음에 이제 라는 보병과 기병 5만 병력을 주어서 신라를 도와줬다. 광개토대왕이죠. 광개토대왕은 4말 5초라고 했죠. 4말 5초. 그러면 순서대로 정리하자면 가, 나, 라, 다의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로 넘어가는데, 4번 문제는 역시 그 요번 회차 <clears throat> 문제는요, 특히 그 지도 그리고 통시적인 문제를 좀 많이 배치해 봤어요. 자, 그러면 지도에 빗금친 지역은 어디입니까? 지도에서 이렇게 빗금친 지역은 자, 바로 산둥반도가 되겠죠. 산둥의 역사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럼 갑니다. 기역, 이 지역에 청해진을 설치한 이유는 무엇인가? 청해진은 어디예요? 지금의 전라도 완도에다가 설치한 군영이었죠. 그러니까 아니죠. 니은, 이 지역에 발해관과, 발해관 맞아요. 이쪽에 발해 사신들이 묵는 유숙소가 있었죠. 여기서 연결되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이 발해에서 수도인 상경에서 어디를 거쳐요? 서경을 거쳐서 이렇게 바다를 통해서 산둥반도로 들어가는 길이 있었죠. 이 길을 무슨 도? 조공도 또는 압록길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제 산둥반도로 들어가서 발해관에서 묵은 다음에 당의 수도 장안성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의 시안 지역이죠. 그러니까 이제 니은은 그다음 니은 맞고, 그 다음에 법화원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산동반도 그 적산촌이라는 마을에 법화원이라는 절이 있어요. 법화원은 장보고가 세운 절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신라원이 되겠습니다. 산동반도와 그 양쯔강 하구 일대에 신라인과 관계된 시설들이 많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를 제가 했었죠. 신라방, 신라소, 신라관, 신라원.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니은은 맞고, 디귿, 발해는 왜 장문휴를 보내어 이 지역을 선제 공격했을까요? 발해의 무왕 때 무왕은 요서 지역과 장문휴를 시켜서 산동 지역을 공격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디귿도 맞죠. 그 다음에 리을, 백제가 4세기에 이 지역으로 진출한 이유. 근초고왕이죠. 요서, 산둥, 규슈로 진출했다. 요서, 산둥, 규슈. 그러니까 이게 이 지역도 맞죠.
그 다음에 미음, 청일전쟁 이후에 일본이 청으로부터, 제가 물어볼게요. 청일전쟁의 강화조약이 뭡니까? 시모노세키 조약이죠. 시모노세키 조약에 의거해서 일본이 청으로부터 할양받았던 지역은 요동반도죠. 그럼 요동반도는 이 지역이, 여기가 요동반도죠. 그러니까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5번 문제로 넘어가시죠. 다음 가상일기의 기역에서 리을 중 역사적 사실로 옳은 내용들만 골라보시오. 사료 해석형 문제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가부터 한번 봅시다. 689년이니까 7세기 후반의 왕이죠. 그러니까 신라는 676년도에 통일을 완료했으니까 통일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통일 이후 직후에 중대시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힌트가 있죠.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혁파했다. 아하, 이 왕은 누구다? 신문왕이다. 그러니까 689년 가나다라 모두 689년이니까 요 가라다라는 모두 신문왕 때의 일이라는 사실을 일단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기역, 녹읍을 혁파했다. 그렇죠. 녹읍을 혁파하고 관료전을 지급했죠. 정확하게 보면 관료전을 혁파 직후에 관료전을 지급한 직후에 녹읍을 혁파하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으로 넘어갑니다. 육두품이어서 이벌찬은 고사하고 대하찬까지도 모르지 못하는 것이 한탄스럽다. 신라는 관등제도와 골품제도가 긴밀히 관련돼 있죠. 그래서 기억나세요? 신라는 관등. 자, 관등 하면은 이제 경위가 있죠. 서울 안에서 근무하는 관리들은 경위 관등에 적용을 받죠. 경위는 몇 관등? 17관등이죠. 그 다음에 외위는 몇 관등? 외위는 11관등. 그러니까 서울 안의 관리들은 경위에 적용을 받고